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금리 인하라는 소식이 들려왔고요. 이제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시장은 지금 크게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양시장 진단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오늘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전장에 비해서 선물 옵션 만기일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이 다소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부분이죠. 오전장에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으면서도 종목만 보자라고 한다면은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매수인 시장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의 채권금리가 안정이 되면서 전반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먼저 짚고 넘어가자라고 한다면은 일단 우리가 우려했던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FOMC에 대한 시장의 악재가 해소가 되면서 긴장감에서 안도감의 흐름이 오전장에는 나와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금리 인하 자체는 예상대로 나오긴 했는데 투표 결과가 또 9대 3이었죠. 그래서 이런 투표에는 일부 인사들이 입을 맞춰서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3표나 반대표가 나왔었고요. 2표는 이제 동결이 나왔고 1표는 이제 빅컷을 또 주장을 했던 부분들이다 보니까 19년도 이후에 최대폭으로 또 반대표가 나왔다라는 것에 대해서 약간의 불안감이 있었고 연준 의원들이 이제 말이 맞지 않았던 부분에서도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파월이 다행히 생각보다 이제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아무래도 시장이 두려워했던 건 연준 의원끼리 이제 정책이 맞지 않으면은 이후에 최악의 시나리오로서 이제 금리 인하가 한 번이나 아니면은 인상도 고려해야 한다라는 부분이었는데 파월 의장이 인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가능성은 이제 시나리오에 없다라는 발언과 함께 안도감을 보여줬고요. 결정적인 발언은 유동성이었죠. 아무래도 이번 달부터 이제 400억 달러 규모의 단기 국채를 매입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표면적으로는 이제 단기 자금으로 이제 시장의 안정을 시키겠다라고 한 부분이고요. 사실상 이제 시장에 돈을 풀겠다라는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연준 내부의 유동성적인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에서 FOMC에 대한 기대감이 안도감으로 마무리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12월 산타랠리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냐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저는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입장에서 가장 바라는 거는 이제 외국인들의 자금이 유입이 되는 그런 시장이겠죠. 그래서 지금 자금이 어떻게 풀리느냐가 문제인데 여기서 이제 어제 외국인들이 또 돈이 풀렸다라는 것은 산타랠리를 또 기대해 볼 수 있고 다만 지금 오늘 아침에 약간 불안한 심리로 오라클 실적에 대한 그런 부진한 부분에서 언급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어느 정도 업황을 뒤흔드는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대한 그런 매출적인 부분에서 개별 기업들의 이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마이크론 쪽으로 이제 목표 주가 상향 조정이 되면서 이게 오히려 우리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의 훈풍을 좀 비춰질 수 있는 그런 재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AI에 대한 우려는 일부 접어두자라고 보고 있고 결국에 핵심은 돈의 힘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연준의 유동성 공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최근에 이제 11월 달만 보자라고 한다면은 외국인들의 매도세를 보여줬죠. 그러고 4200선을 찍고 나서 연달아 팔았는데 12월엔 다시 매수 전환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 환차익을 노리는 외국인들도 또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지는 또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 오전장에서도 외국인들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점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선물 옵션 만기일이다 보니까 오후장 들어서 이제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오전장에 비해서 오후장에 반납하고 있는 부분들이 보여지는데 그래서 반응하는 종목들 전부 대응한다라고 하기보다는 장 후반에서 내일 정도에 어느 정도 다시금 이제 시장의 변동폭을 좀 줄어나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진정이 되는 구간에서 대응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이 좀 안정될 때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섹터 여쭤보도록 할게요. 오늘 테마성을 가진 섹터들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저희 어떤 섹터부터 짚어보면 좋을까요?
네, 제약바이오 섹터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제약바이오 업종이 이제 금리 인하의 영향을 또 그렇게 크게 받지는 않았었어요. 일부 종목이 움직이긴 했지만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9월, 10월 금리 인하가 있었음에도 이제 제약바이오는 또 큰 반응을 보이지 않았던 부분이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호재로 작용할 여지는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다만 지금은 금리 인하보다는 기술 이전 그리고 비만 치료제 관련 뉴스가 시장에서 더 크게 반영이 되는 부분에서 물론 지금이 하락장으로 가는 흐름은 아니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기술 이전 모멘텀이 지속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당장의 탄력은 약할 수는 있지만 제약바이오 종목들에 대한 순환매 흐름이 나중에 계속해서 나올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연말 연초 M&A나 기술 수출이 많이 이뤄지는 그런 황금 시즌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형 제약사들이 특허 만료를 앞둔 약품의 매출 유지 그리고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제형 변경 플랫폼을 이용하거나 기술 이전을 적극적으로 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국내 이제 제약바이오 업계에 대한 그런 기술 이전 기대감 그리고 M&A 기대감이 동시에 또 계속해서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하 국면은 약간 제약바이오 업종이 구조적으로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내년 1월쯤 열리는 이제 대형 헬스케어 학회 JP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예정이 되었죠. 여기서도 이제 국내 대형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참여할 예정이라는 점도 이제 감안을 한다면은 단기 반등 초입에서 기회를 또 노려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역시 오늘 시장에서는 제약바이오 섹터를 짚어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종목으로는 어떤 종목이 좋을까요?
네, 바로 SK바이오팜입니다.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정보방에서도 안내를 드렸었던 그런 종목인데요. 일단 이 종목을 보자라고 한다면은 지금 치매나 뇌전증 이쪽으로 이제 고치기 굉장히 어려운 질병들로 보자라고 한다면은 시장에서 일단 잠재력이 굉장히 크죠. 여기서도 세노바메이트가 이제 이 회사가 만들고 있는 제품이죠. 그래서 전신 발작이라던가 뇌전증 치료제로 이제 부분 발작 쪽으로 치료제를 만드는 그런 기업인데, 그래서 이쪽으로 실적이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최근에 이제 임상으로 인해서 지금은 성인 치료를 하고 있지만 이제는 10대까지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FDA 적응증 확대에 대한 신청 이후에 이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처방할 수 있는 환자가 늘어날 것이고 다시 한번 재부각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미국 쪽에서 원재료를 가져와서 약물을 만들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는 뇌전증 시장의 가장 큰 게 일단은 미국 시장이고요. 그 다음이 중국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세노바메이트가 중국의 신약 허가가 이제 최근에 승인이 났죠. 그러면서 이제 수면장애 치료제 솔리암페놀 같은 경우도 같이 품목 허가가 났기 때문에 내년부터 상용화가 본격화가 될 전망으로 보고 있고, 중국 시장으로 보자라고 한다면은 약 1,100만 명의 이제 뇌전증 환자가 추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11억 달러 규모를 가진 이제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 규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도 이제 솔리암페놀 같은 경우도 1억 7천만 명 이상으로 환자가 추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매출과 실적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이 열렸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이 종목을 봤을 때는 숫자가 증명할 수 있는 중장기적인 호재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도 지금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요. 주봉상으로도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기준봉이 세워졌고 이후에 계속해서 꾸준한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최근 들어서 이제 단기적인 조정을 주긴 했지만 다시금 반등을 보여주는 부분에서 확실히 제약바이오 모멘텀 가지고 두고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죠. SK바이오팜 짚어주셨고요. 중국 시장과 함께 모멘텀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주셨던 종목 중에서 또 수익률 내고 있는 종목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금강공업인데요. 지난달 말에 주셨는데 15.78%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시장 안에서도 3%대의 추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금강공업 같은 부분도 이제 금강공업 같은 기업도 이제 제시 이후에 목표가를 달성을 했죠. 최근에 이제 철강, 금강 쪽으로의 흔들림이 있었음에도 금강공업 같은 경우는 좀 개별적으로 잘 움직여졌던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사실 시장이 뚜렷한 그런 주도색도 없이 개별적인 흐름에 있어서 금강공업 또한 이제 같이 움직여준 부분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현재로서는 기업 구조 변화 시장에서의 그런 기대감이 어느 정도 맞물리면서 정부 정책적으로도 움직여줬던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이제 추천 당시에도 이제 숫자로 증명해낸 기업으로 이제 실적 그리고 성장 가능성을 열고 두고 보자라는 그런 종목으로 또 제시를 해드린 부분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기술적으로 괜찮은 종목을 좀 제시를 해드렸었던 부분이에요. 현재로서는 이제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봉이 세워졌었고 차트를 보자라고 한다면은 기준봉 이후로 제가 제시를 해드렸었고 현재 충분히 1차 목표가가 달성했다라고 한다면은 다시금 이제 조정 이후에 어느 정도 2차 타점 잡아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강공업 2차 타점 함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승부주는 어떤 종목일지 바로 열어볼게요. 오늘의 승부주는요. 자, 동진쎄미켐 주셨습니다. 최근에 소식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저희 어떤 가격 전략 챙겨볼까요?
네, 일단 동진쎄미켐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을 이제 제가 방송에서 꽤나 이야기를 많이 드렸었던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연도 초부터 이제 점상에서도 키워드로 이제 동진 오빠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후에도 이제 여의도 승부사에서 9월 기준으로 1차 수익 목표가 도달했고 20% 수익 이상 이후 20% 이상 수익 본 이후에 이제 다시 타점 잡아서 이야기를 드리는 종목인데요. 이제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미세공정인 핵심 소재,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그런 국산화 선도 기업이었는데 원래는 또 일본이 장악하고 있었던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소재 분야를 동진쎄미켐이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EUV와 같은 그런 극자외선 분야 그리고 HBM 쪽 분야, 소재 분야에서도 가장 크게 그런 주목을 받고 있었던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중국과 일본에 대한 이야기가 좀 불거지면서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그런 첨단 소재에 대해서 중국 수출 제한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한국은 오히려 그 과정에서 반사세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죠. 그리고 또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 업황의 업사이클 진입과 함께 이제 삼성 파운드리 수율 개선 그리고 신공장 가동에 대한 소재 수요 증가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단순히 지금은 실적뿐만 아니라 미래 기술을 선도하는 그런 핵심 재료들을 공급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프리미엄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반도체 EUV 포토레지스트 기술에 있어서도 유일하게 양산에 성공한 기업으로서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포함한 이제 국내 주요 반도체 고객사의 EUV 공정 확대는 이제 PR 수요를 또 증가시킬 수 있는 핵심 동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는 이제 EUV PR과 그리고 2차 전지 소재에 집중하는 그런 체질 개선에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미래 전망치를 봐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계속해서 바닥에서 담아가자, 깔고 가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리고 있었는데요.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제 시작점에서 제시를 해드린 이후에 정확히 이제 고점 부근에서 1차 수익을 낸 부분입니다. 단기적인 이제 조정은 있었어요. 긴 조정 끝에 다시금 이제 반등을 해주는 부분이죠. 현재로서는 이제 박스권은 어느 정도 단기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에서 여기서 이제 재료만 붙여주고 수급만 들어준다라고 했을 때 확실히 다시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는 42,500원 잡아드리고요. 손절가는 34,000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 안에서는 동진쎄미켐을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주 전문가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반도체 눌릴 때마다 담아 가셔야겠죠. 그 안에서 오늘은 동진쎄미켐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공정 소재단에서 동진쎄미켐 주목해 볼 만한 모멘텀 상당히 많은데요. 최근에 이슈가 좀 많았죠. 자, 1차적으로 목표가 이뤘고요. 지금 충분한 조정 거친 뒤에 다시 한번 상승 탄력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수가는 현재가 이하, 그리고 1차 목표가 42,500원, 손절가 34,000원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민주 전문가님께서 수익률을 정말 크게 크게 또 빠르게 내주고 있습니다. 한번 주셨던 종목은 1, 2주 안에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또 내곤 하는데요. 우리 화면 하단에 있는 QR코드 찍고 들어오셔서 이 종목들 조금 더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